어? 뭐야? 오늘은 토요일 사법적폐 청산 촛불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옷을 입구에 차려입고 가려고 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태극기를 두르고 가면 안 되나? 그래서 태극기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 출발하게 됩니다. 자, 너무 옷을 춥게 입고 나왔습니다. 지금이라도 패딩을 입을까 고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찰차 보니까 집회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내리자마자 반가운 태극기 집회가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태극기 집회는 취재하지 않습니다. 경찰 봐요, 경찰. 뭐, 저 뭐 이상한 거 하네 또 저기서. 어, 뭐 하네?
왜, 왜 보세요?
네?
왜 보시는 거예요?
아, 저 태극기 부대 아니에요. <laughs> 네. 그냥 태극기 유튜버예요, 유튜버.
세월호 진상규명해달라는 서명이에요.
아, 저 유, 유튜버인데, 유튜버인데요. 태극기, 그니까, 태극기 부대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니, 태극기를 여기 별의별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그래서 막 나, 서명하는 척하고 낙서하고 가고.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가 지금 경계를 좀 해요. 어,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니, 아니, 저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손에 공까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그, 아니 이거 저기 서명하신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아니, 그렇게, 그렇게까지 안 나와요. 수고하세요. 뭔데? 뭐 이상한 거 받았어. 아, 너무 춥다. 너무 경찰들이 엄청 많네요.
그 두 분이 성별이 다르셔갖고 교도소 안에서는 만나기 힘드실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는 나라를 위한 약속이나 다짐 같은 걸 해주시면 되세요.
어, 뭐 주는 거예요?
저희 기념으로 스티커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아, 스티커?
네네.
뭐 어떻게 한다고요? 이름, 이름.
여기에는 이제 희망 메시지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아, 찍어도 되죠? 제가 쓴 거.
네네. 아, 찍, 찍으시려고. 이 기념 스티커고요.
아, 이렇게나 주는 거예요? 와, 짱이다.
저희 볼은 뒤에 있는 탑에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아, 이걸 탑에다 넣으면 돼요?
네네. 저... 네, 탑에 넣어주시면 돼요.
아, 저거요?
네네네.
아, 이거 이렇게?
네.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이게 바람으로 올리는 거라 소리가 좀 크게 날 수 있습니다.
오, 올라갔다. 어, 깨졌다.
원래 깨져 있던 거 맞은 거예요.
아, 원래 깨지던 거 맞은 거예요?
네.
아, 재밌네.
감사합니다.
재밌는 거야. 수고하세요. 손이 너무 시려워.
더 이상은 부끄러운 상대가 되지 말고 되지 말고
네? 아, 저 촛불이에요, 촛불. 오해받잖아. 네? 오해받을까봐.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후손들에게 물려주겠다는
걱정하지 마세요. 태극기 집회 아니에요.
정의감에 이 자리에 모였었다고 저는 맞습니까?
안 주려고 하시고.
정의가
앞으로 가볼까?
엄청난 참사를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뭐 아무 일도 안 생기네.
드리고 싶은
네? 저 아세요? 아, 감사합니다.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아, 고양이뉴스. 아, 티비, 티비라니.
고유수, 와.
고양이뉴스.
운영하는 가장 기본적인
아, 어디서 오셨어요? 인터뷰 하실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청래당이에요.
아, 청래당!
커피 한 잔 해, 커피 한 잔.
아, 저.
국민께서 열심히 아, 입을 풀고 계십니다. 추워가지고요. 한번 해볼까요? 이거 엔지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시민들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어, 감사합니다.
사법적폐! 적폐 판사! 공수처를! 김경수 도지사님은 이 모든 것을
선생님, 근데 네. 저 이렇게 태극기 두르고 왔는데 이상하지 않으셨어요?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태극기 좋은 거지 뭐.
그렇죠?
네.
큰 박수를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김혜민 힘내시고요.
잠시만요.
사실 뭐 사법부의 재판관들, 판사들의 그 한마디 한마디 그 주문이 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란 것은 정말 지대할 겁니다.
와, 사람 진짜 많이 왔다.
그죠? 모든 판사들이 그렇진 않지만 그 판사들 일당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외모, 외모이신 거예요?
오죽하면 판사들이 열 표 차이가 나게, 물론 기권이 아홉 표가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오죽하면 같은 판사가 보기에도 지금 이 상태로는 우리 아이들에게 사법부를 얘기할 수 없다, 정의와 인권의 사법부라고 부를 수 없다고 뼈를 깎는 자성의 마음으로 객관적인 팩트체크, 또 같은 법관들이
아, 이, 이송원 티비 안 나오셨죠?
저기 앞에 어디 가시던데?
어떻게 뼈 아픈 자성의 말씀을 하고 있는지, 결의를
저쪽으로 가시던데요? 저쪽으로 가시던데.
아, 그게 아니고 그냥 저 시민 인터뷰하는 거라서.
하고 있는지 일부 시민들의 의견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두
고양이 뉴스도 보고요.
아, 그래요?
번째,
이성훈 티비도 다 봐.
어, 감사, 감사합니다.
고양이 화이팅! 화이팅!
조선건국 이래로 육백 년 동안 우리는 또는 진리를 위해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다.
다 저를 알아갖고 인터뷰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자손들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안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여기 사람들 왜 모여 있는지 아세요?
팔십 년대 시위하다 감옥 간 우리의 정의롭고 열기 넘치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잘 모르세요? 예. 예? 예. 잘, 잘 모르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간곡히 달렸던
예?
어디서 오셨어요?
그들의 가뭄 역시 야 이놈아 계란으로 벌칙이다 그만둬라.
저요? 그냥 개인 유튜브.
예?
유튜브.
너는 뒤로 빠져라.
예? 예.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만 했던 우리 육백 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한다.
아니, 뭐, 딱히 태극기는 아닌데. 아, 여기, 여기 왜 모여 계신, 왜 모여 계신지 얘기 좀 해주세요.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정의를 얘기할 수
잠깐만. 큰 소리 좀.
여기 모여 계신 이유를 지금 얘기해.
있고 떳떳하게 우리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아, 김경수가 죄가 없다.
김경수가 죄가 없다.
아, 김경수는 억울하다.
만들어낼 수 있다.
억울하다.
김경수가 법정 구속당했는데 어떡합니까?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야. 사법부가 너무한 거 아니냐.
우리는 지난 촛불로 당당하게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김경수 살리러 여기 왔습니다. 사법개혁도 해야 되고 적폐청산도 해야 되고.
정의를 외치겠습니다.
김경수 지사
맞습니까?
네.
지금 피, 피해자가 누군지 알고 계세요?
드두 누군지 뭐 모르는데?
감사합니다.
누군지 몰라요?
<laughs>
드두킹 아닙니까? 국민들, 경남도민들.
아니
아니에요.
네.
네이버예요.
네이버.
개그맨 지망생,
모르고 계셨어요?
아, 네이버가 피해자였습니까?
네.
아니 저도 물론
아, 너무 처음 알.
네이버가 업무방해죄로 지금
그, 그 노무현 대통령님 거 할 줄 알지만,
네.
고소를 해서 김경수 지사가 이 년형을 받은 거예요.
야, 저렇게 그 웅변의 연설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네.
모르고 계셨어요?
얼마나 그 절실한 마음이 있었으면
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저렇게 아, 온몸의
네. 전
다행이네요.
열정의 사자후를 표현했겠어요.
드두킹은 좀 알고 있었는데, 김경수는 알고 있었는데,
예.
어, 다음에 나올 영상이 사법적폐 내용들을 담았는데,
김경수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갖고 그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수 진보 상관없이.
십 대 국회의원 분석, 대법원 판례를 위반하여 긴급조치 배상 판결한 판사 징계 검토 문건, 파일 이만
사람이 되게 많네. 맨 앞까지 왔어요.
네?
전교조 재판거래 의혹, 검찰총장 압박 포함한 과거사 국가배상, 박근혜 탄핵 관련 헌재 정보를 이규진,
제일 제일 오징어가 왜 그래?
저 이렇게 태극기 하고 왔는데 어때요?
임종헌에게 이범균 전 서울중앙지법 판사, 원세훈 전 국정원장 일 심
이상하지 않아요?
괜찮은데요?
선거법 무죄 판결 사전 유출 정황,
하나도 안 이상하죠?
안 이상해요.
네.
신광열 전 서울지법 판사, 정윤호 게이트 수사기밀 유출, 임종헌 지시를 영장 판사에게,
아, 너무 인위적인 것 같은데? 너무 이렇게 짜, 짜고 한 것 같잖아요.
절대 인위적이지 않아요.
임성근 전 서울지법
아, 그래요?
저는 고양이 뉴스를 사랑합니다.
형사수석 판사, 쌍용차 집회, 산케이 서울지국장, 원정 도박 재판 개입, 임효량 전 기획심의관은 주변의 괴로움을
그러면 하면 안 되지.
컷, 컷, 컷.
자주 토로했다고 합니다.
자, 자, 자. 다시 와봐요.
그런다고 사법농단에 가담한 게 없었던 일이 되는 건 아니죠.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이번 사법농단은
태극기 목에 두르고 왔잖아요.
예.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요. 저, 저는 구독자라서 아는데. <laughs>
근데 아무도 뭐라 안 그러더라고요.
아, 전에 저기 옆에서 집회할 때도요?
네, 그냥 여기 계속 돌아다니는데 아무도 뭐라 안, 안 하던데요?
근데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죠?
그냥 자기네들 할 거 하는 것 같아요.
백만도 안 팔리는데. 어,
선생님, 근데 저 태극기 이렇게 두르고 다니는데 이, 이사, 이상하거나 막 이러지 않아요?
일심 판사에 대해서 뭐 더 할 말이 많습니다만 사법부 전체에 대해서는 이 말씀만 드리겠어요.
아니에요? 그죠?
제가 역사를 공부해봤 망가지 결정적으로 망가졌던 게 바로 유신 때였다고 합니다.
아무도 나한테 태클을 걸지 않는구나. 평화롭다. 저 이렇게 목에 태극기 두르고 있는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네, 아주 멋지진 않네요.
예?
아주 멋지진 않네요.
왜요? 태극기인데.
태극기도 멋지진 않은 것 같은데요.
어, 초심님! 안녕하세요.
사람들의 진술이 창가에 붙어봤다, 창가에서 일 미터 떨어져 봤다 라고 진술했다는데 창이 없다고 그럽니다. 이 사람들 말을 믿고 재판을 한 것은 엉터리 관심법 재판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도 모두 태극기를 하고 오면 어떨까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하나의 진실과 팩트가 있고 그 팩트에 근거해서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 팩트와 진실을 얻고 심증에 심증을
존중은 이승만 정권의 폭주에 쓴소리 마다하지 않은 가인 김병.
와, 사람 엄청 많아. 미쳤다. 집에 가는 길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촛불 집회 하는 사람들이 모두 태극기를 들고 나오면 태극기 집회가 없어지지 않을까?